이 시간 임영순 집사님 나오셔서 색소폰 독주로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세상도 천국으로 가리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라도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나 영원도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높은 집들이 첨하거나 흥거리나 내 주 예수 머무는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감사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같이 교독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근거에서 가장 큰 축복에 대해서 오늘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사탄의 유혹으로 하나님과의 첫 언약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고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도 모른 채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모르고 사탄의 종이 되어 하나님과 원수되는 그러한 죄악 가운데 방황하며 살다가 멸망받게 되는 비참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화목제물로 삼으시고 그의 피로 말미암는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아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하심으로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화목제물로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세상에서 가장 기쁜, 가장 영광스러운 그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인류 구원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신 그 주님의 한량없는 그 사랑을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랑을 나타내셨는지 우리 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로 영접한 사람은 과연 어떠한 복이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 한번 봅니다. 첫째로 하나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우리는 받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죄사함과 성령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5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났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뿐만 아니라 골로새서 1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사도행전 2장 38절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가정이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라 하다. 25절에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삼중 축복을 받게 됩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또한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컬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얻었나니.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 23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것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기도 응답을 우리는 받게 됩니다. 에베소서 2장 9절에 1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요한복음 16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또한 몸이 부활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리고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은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리고 영원한 천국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된다고 빌립보서 3장 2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심이라. 요한일서 3장 2절에 3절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에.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죽음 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냐면 기쁨이 충만하고 영원한 즐거움이 있고 영원토록 빛난다고 시편 16편 11절은 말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니엘서 12장 3절은 지혜 있는 자는 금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함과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과 곡하는 것과 아픈 것이 다시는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 16절은 말씀합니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또한 21장 4절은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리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또한 우리 천국에 가서 이후의 삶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황금과 지극히 귀한 보석으로 되어 있는 천국이라는 것이죠. 계시록 21장 11절 27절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12문이 있는데 문에 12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그 성의 성곽에는 12 기초석이 있고 그 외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의 12 이름이 있더라. 내게 말하는 자가 그 성과 그 문들과 성곽을 측량하려고 금 갈대를 가졌더라. 그 성은 네모가 반듯이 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12,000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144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갈색 보석이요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첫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성이라. 그 12문은 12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 성은 해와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심이라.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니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무엇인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것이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또한 생명수의 강과 생명나무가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1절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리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21장 6절입니다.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르렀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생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창세기 3장 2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다시 저주가 없으며 영원히 왕노릇하도록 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3절에 5절에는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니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라. 우리 주님이 이렇게 우리들을 하나님의 천국 백성 삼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가시고 죄를 모르시는 그분께서 우리 온 인류의 죄를 다 당신이 지시고 십자가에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청산하시고 우리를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천년이고 만년이고 갚을 길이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죄는 깨끗이 청산되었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 영원한 천국, 주님의 영광의 광채와 빛이 있는 어둠이 없는 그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주님 앞에 날마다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며 오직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나의 일평생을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그 실천을 우리는 좀 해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지난 삶 가운데 돌아보면 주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은 적이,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개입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그 은혜로 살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으면 오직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그 성경, 생명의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신 주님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쫙 묵상하며 순간순간 주님의 관점에서 주님의 생각으로 가득 찬 24시간이 되어서 오직 생명을 살리시는 주님 앞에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고 생명의 빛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을 더욱더 간절히 사모하며 주님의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더욱더 집중하고 주님의 임재를 간구하며 감사와 감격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무지합니다. 우리는 한치 앞도 아버지 주님 예견할 수 없는 무지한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승리자이시여 우리 생명의 주인 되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오로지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의 임재를 마음껏 누리며 돌아가는 주님의 권속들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한 주간도 오직 주님으로 충만한 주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축복덩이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구별된 예물을 드리는 손길들 주님 주님은 아십니다. 아버지 주님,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께 가장 귀한 예물을 드리는 그 마음판에 오직 예수로 충만한 자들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선교와 전도의 예물이 되어서 주님 나라 더욱더 확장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생명의 빛교회 아버지 살아계신 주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며 날마다 부흥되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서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생명의 빛교회에 필요한 일꾼들 보내주시고 물권과 인권과 영권의 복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더욱더 이곳에서 양육적 배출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통일의 저 북한 땅 가운데 전역에 하나님의 군사들로 아버지 주님 저 북한 땅에 복음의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영적인 군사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생명빛교회 주인 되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주님 전에 달려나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서 승천하셔서 자신의 사랑을 확증해 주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돌아가는 하나님의 건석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 가정과 자녀와 사업장과 회사와 이민족의 교회와 북한과 열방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